박서진 씨. 박서진 씨. 아, 얼굴 보기 힘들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예. 아유, 또 신인상 또 대박. 올해는 또, 어? 최우수상 받아야죠. 우수상. 아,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동생분도 안 붙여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박서진 씨. 박서진 씨. 아, 얼굴 보기 힘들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예. 아유, 또 신인상 또 대박. 올해는 또, 어? 최우수상 받아야죠. 우수상. 아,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동생분도 안 붙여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박서진 씨. 박서진 씨. 아, 얼굴 보기 힘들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예. 아유, 또 신인상 또 대박. 올해는 또, 어? 최우수상 받아야죠. 우수상. 아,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동생분도 안 붙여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박서진 씨. 박서진 씨. 아, 얼굴 보기 힘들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예. 아유, 또 신인상 또 대박. 올해는 또, 어? 최우수상 받아야죠. 우수상. 아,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동생분도 안 붙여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박서진 씨. 박서진 씨. 아, 얼굴 보기 힘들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예. 아유, 또 신인상 또 대박. 올해는 또, 어? 최우수상 받아야죠. 우수상. 아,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동생분도 안 붙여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 박서진 씨. 박서진 씨. 아, 얼굴 보기 힘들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예. 아유, 또 신인상 또 대박. 올해는 또, 어? 최우수상 받아야죠. 우수상. 아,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동생분도 안 붙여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